안녕하세요. 밥아줌마 Soombi Chalna입니다. 어른이의 색칠놀이 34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두꽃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 좋아하시나요? 어떤 과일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자두를 정말 좋아합니다. 여름 과일 중 백미는 무엇일까요? 수박, 참외, 멜론이 얼른 생각나네요. 최근 먹었던 과일을 떠올리니 앞선 세 가지 과일 외에도 바나나, 파인애플, 망고 등 외래 과일이 생각나네요. 그렇지만 다 먹어봐도 마지막에 탁구공만한 자두 하나를 4등분해서 한 조각을 입에 넣으면 모든 맛은 리셋이 됩니다. 귀에 신디사이저 한 소절이 들려오며 상큼하고 산뜻한 새콤함이 측두엽을 자극합니다. 그 아래 눈이 파르르 떨며 자동으로 윙크를 할 만큼이요. 자두의 강렬한 맛은 모든 맛을 평정한 궁극의 상큼함으로 기분 좋은 마무리를 합니다. 식사 때 고등어 반찬을 먹었거나 기름지고 단짠한 갈비를 먹었다면 마지막에 자두 한 조각으로 리프레시 해주세요. 자두는 생긴 것도 새침하고 또랑또랑합니다. 그 꽃이 궁금해 찾아봤는데 보세요. 이대로 부케 한 다발 같네요. 정말 초록초록하면서도 하얀 꽃봉오리네요. 자두꽃의 꽃말은 사랑, 희망, 인내, 순백, 순수, 다산 등으로 봄의 시작과 새로운 생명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자두꽃 정말 예쁘죠? 그리면서 점점 행복해집니다. 자두의 새콤함은 제게 삶의 활력을 줍니다. 더위에 지쳐 기운이 없다가도 자두 한 조각의 도발로 다시 일어섭니다. 포스트잇에 그린 아크릴화, 다음 시간에는 앵두꽃을 그릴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Soombi Chalna였습니다.